문제에 대한 그림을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고, 반지름이 8이고 A가 여기인 거고 B가 여기인 거지. 그러면은 지금 나와 있는 정보가 3OA가 4OB래. 그럼 이걸로 알 수 있는 거는 OA 대 OB가 몇 대 몇이라는 거야? 4대 3이라는 거다. 그래서 OA를 4T 라고 하고 B를 3T라고 둘 수 있나? 그러면 4대 3 만족하는 거지. 이때 뭐 T는 뭐 양수여야겠고 당연히 T는 양수고. 여기에서 그러면은 우리는 이 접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둘 수 있을까? 접선의 방정식 생각하지 말고 이 지금 직선이 x절편이 4t고 y절편이 3t인 거잖아. 그럼 그러한 접선 방정식은 그 접선은 어떻게 되는 거야? 4t분의 x 더하기 3t분의 y는 1이다. 즉 아니다, 이걸로 하지 말고 기울기가 몇이야? 기울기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하면 어떻게 돼? 마이너스 4분의 3이 기울기지. 그리고 y절편이 3t니까 이렇게 둘 수 있겠다. 이때 지금 원과 접해야 되잖아. 그렇기 때문에 접한다라는 걸 쓰기 위해서 표준형으로, 일반형으로 나타낼게. 3x 더하기 4y 마이너스 12t는 0 맞나? 그런 다음에 d는 r 쓸 거야. 접한다는 거 했으니까 d는 r 쓸 건데 d 값이 어떻게 나와? 루트 9 더하기 16. 그러면 5분의 절대값 0, 0 넣어주면은 절대값 마이너스 12t니까 그냥 5분의 12t 라고 쓸 수 있겠네. 얘는 5분의 12t고 얘가 8이 나온다. 따라서 반지름 8, 따라서 t는 몇이야? 3분의 10.
즉 t를 여기다가 다시 넣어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? Y 접선 y는 4분의 3x, 마이너스 4분의 3x 더하기 10이 되겠네. 따라서 a가 마이너스 4분의 3, b가 10, 답은 마이너스 75겠다.